그리고 여기 살롱에 우리 집 컴퓨터 잘하면 바꿀 수도 있거든? 그럼 이제 집에 있는 컴퓨터 또 하나 여기로 올 수도 있음.
와우, 컴퓨터? 왜 바꾼 지 얼마 안 되지 않았?
그 컴퓨터는 좀 좋아. 근데 이 컴퓨터 사실 좋아.
그거.
secure 돌아가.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게 가능하지.
음,
어, 방송과 동시에 게임이 가능하지.
캠딱이. 아, 그렇네.
두 컴으로 하면은 그거 쓰면은 그게 되면 이제 진짜 스튜디오지.
응, 응, 오케이.
그다음 그 두 컴 두 개로도 게임 잘할 수도 있어. 뭐 방법은 다양하지.
음,
그거 하면
그래.
형 유튜브 라이브 소리 켜주라 봐봐.
오케이. 그럼 또 볼 건데 그러면 내가 유튜브 보면서 여기서 소리 못 내지 않지?
상관없음. 그냥 켜놓기만 하면 돼.
여기 소리 나네.
디스코드 화면 캡처해가지고 만들어.
디스코드는 소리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화면 안 보고? 아닌가? 아니,
디스코드 특정 창을
아니, 아니, 아니. 수민이는 화면을 볼 필요가 없잖아, 디스코드. 음성 채널에 들어가만 있으면 되잖아.
아니, 나 음성만 써야지.
음성만 들어가 있으면 되잖아. 그 다음에 화면은 그거 유튜브로 보면 되잖아. 야, 근데 니네 집 컴퓨터 보이잖아.
일단 오케이 확인. 뭐라고 형?
야, 지금. 아, 수민이 집 컴퓨터로도 유튜브 볼 수 있는데?
나 지금 핸드폰 하고 있어.
핸드폰이 나?
어,
아, 그래?
속초 컴퓨터 똥컴이야.
야, 그때 우리 그걸로 그거 봤잖아. 축구 봤잖아.
응,
충분히 볼걸? 야, 근데
응.
누구야?
어, 왜?
아니, B엔나 이거 게임 여기서 어떻게 만들어?
카일레라 넷플레이에서 형 서버 어디야?
들어왔어. 서버를 내가 들어가야 돼? 일단?
어, 잠깐만. 어,
마스터 서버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건 아니야?
마스터 서버 리스트를 보면은 우리가 그 마스터 리스트에서 코리아 fast 서버 1로 들어올래요?
어. 아, 들어가야 돼? 잠깐만. 코리아.
fast 서버 1.
코리아 테스트 서버 1 있어?
음.
없는데? 리프레시 기다려봐. 아시아. 테켄 배틀넷.
아니, 서버 내,
아, 코리아 fast 서버 1.
어, create 거기에서 chat 옆에 CR이라고 써있지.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게 create야?
어, 거기서 게임 고르는 거야.
아, 아, 아.
그럼 내가 킹오파 98을 만들었어.
동시 내가 만들어봐. 어.
그러면은 방에 내가 뜰 거야.
잠깐만. 너 아이디가 뭐임? 아, 방을 생성 떴어.
BN, 어, 더블 클릭하세요.
B엔나 뜸. 이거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아, 여기 있다. B엔나를 더블 클릭해야 돼?
그 방제를 더블 클릭하면 될걸?
어디? Korean board?
형이 방 만들어 볼래?
니가, 아, 찾았다.
됐지?
됐어.
어, 스타트 누른다.
일단 해봐. 아직 시작은 아니고 테스트만 해보게.
지금 스타트 눌렀어.
오! 야, 기다려봐.
이게 뭐야? 오! 오, 지려. 야, 1피인데? 난 어떻게 들어가?
형, A.
아. 야, 뭐야, 이거?
나도 몰라.
야, 키가 뭐 있음?
ASDF.
ASDF가 끝이야?
작은 발, 큰 발 이거나. 뭐하지? 나 한국팀 3인으로 간다. 아, 소리 줄이고 싶다.
이게 연습. 나 지금 뭐 설정 하나 하고 있어. 숨이 들리냐? 잘 보임?
네, 들립니다.
뭐야, 파워웨이도 쓸 줄 알아?
오전 삼성입니까? 오,
데미지 왜 이렇게 약하죠?
뭐야? 삼성도 뭐야?
뭐야, 이 형 스킬 엄청 잘 쓰네?
오, 내가 보기엔 이거 얘, 테리가 우리, 산신령 주캐입니다. 주캐.
아, 스킬 어떻게 쓰나요, 이거?
와우!
저 이거 인터넷 스킬 좀 찾아봐야겠는데요.
아, 뭐야, 족밥이네.
저 족밥이라니까요.
아,
아, 이게 적당한
아, 그냥 해.
뭐야?
실력끼리 붙어야지.
어이.
아, B엔나, 왼 아래, 왼 아래 오른쪽.
아, 파워웨이만 계속 쓰네? 왜 안 막혀?
아, 그럼 피하시던 거.
아니,
아우, 밑으로. 아유, 아유. 그렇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밑으로, 밑으로,
박치기, 이 새끼야.
밑으로. 아, 키로 내가 이기겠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이거?
내가 말했잖아. 왼 아래 오른쪽. 따라락 하면서 이제 지금 이기긴 이겼.
아, 지금 소리가 안 들려. 이거 게임 소리가 너무 커가지고.
게임 소리 줄여. 잠깐만.
어떻게 줄여?
그다음에 은빈이도 줄여야 될 것 같아. 은빈이 거 약간 울려.
잠깐만.
여러분 이거 공판에 안 들어가고 게임 편집 멘트 한 다음에 지금 내 목소리가 어디서 울리거든?
아, 저 고급 기술 어떻게 쓰냐고요, 저런 거. 아.
<laughs>
<laughs> 아, 납세비 쓰지 마세요. 아, 정말.
아니야, 연습이잖아, 이거. 기다려봐.
아, 연습이고 오프닝 멘트 한 다음에 다시 하자.
어, 다시 할 거야. 어, 이거 연습이니까.
스킬을 어떻게, 저희 유튜브로 찾아보고 올게요, 이거.
어. 이거 둘 다 약간
소리도 좀 줄이고.
안돼 안돼. 지금보다 엄청 떠들면서 해주세요.
야, 키가 뭐야? 아, F야.
아!
야, 떠들면서 해봐요. 떠들면서.
아, 기다려보세요. 집중하고 있잖아요. 아, 스킬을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니 그러다 보면 안 나와.
아, 이거 그냥 발로만 이기네, 발로만.
솔직히 발이니까.
그니까 짬발로만 이기네, 짬발로만. 로바트다, 로바트.
야, 그냥 왼 아래 오른쪽 하면 다 기술 다 나온다니까. 연달아 따라라 빠르게. 그냥 발 막 눌러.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나 그냥 노창호 할래. 판수 형 입에 안 맞아. 오, 그렇지.
아, 안 막혀요, 이게 왜.
아, 뭐하냐.
이거 소리 어떻게 줄여요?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나가?
ESC 누르면 나가질걸요?
아, Y. 기다려봐. 옵션이 있겠지? 게임 옵션이. 마음의 창에서는 옵션이 없나? 여기 있네, 옵션. 마음에. 마음의 게임 기본 설정.
기본 게임 설정, 사운드.
여기 있네. 사운드 있네. Max로 돼 있네. 그리고 내 마이크도 줄여야 되지.
마이크는 제가 디스코드로 줄이면 돼요. 그리고
잠깐만, 내 게임 소리를 좀 줄일게. 원래 내가 이어폰이 없는데 이게 스피커가 졸라 커.
이게 방을 계속 새로 파야 되네.
말하고 있으면 니네 다?
아니요, 말 안 하고 있어요.
아, 뭐야, 말해보라니까 말을 안 해, 씨.
마이크 안 들렸어요.
아, 내 마이크가 안 들렸어?
네.
아, 진짜?
방금 전에 살짝 되게 멀리서 말하는 것처럼 들렸어.
바로 앞에서 말했는데 잘 안 들려? 어, 그래? 아, 네가 내 거 마이크 줄여놨지?
아니, 그거랑 다르게. 약간 옴닉처럼.
음.
아, 진짜?
아.
약간 깨지고.
잠깐만.
네.
음.
나 뭐 깔 거 있어가지고.
종신 내 오디오는 들어가니?
들어가겠죠?
아니, 그러니까 내 말 잘 들려?
어, 잘 들려요.
들려.
오케이.
어, 맛있겠다. 속초 사람 많냐?
아니, 오늘 생각보다 별로 없던데?
아, 진짜?
음.
근데 지금 같이 있는 거 아니야?
아니, 내일 내려와.
아, 같이 내려온 게 아니야?
네, 지금 우리 수빈님은 저 뭐냐, 서울에서 이 방송을 보고 계십니다.
자, command 연습.
음. 야, 치킨 개맛있음.
치킨 시켰어, 형?
아니, 앞에 자담 치킨에서.
포장해 왔구나.
잠깐만.
나 겁나 방금 똥보 말투. 어, 우리 앞에 저던 칭칭 앞에서. 잠깐만.
홍보 말투?
어.
뚱보, 뚱보.
뚱보 말투. 노끼리. 노끼리 지금 90kg 넘었죠?
24kg.
에?
어?
노끼리 6kg 넘었어요, 6kg.
있냐고.
3kg가 아니라 6kg.
어? 라임 보소.
옆. 그래서 지금 다 세팅되면 얘기해 주세요.
저는 됐어요.
전 잠깐만요.
자, 종목을 정해봅시다, 종목.
어, 노은빈.
형, 이거 보여요? 지금 디스코드로 보고 있나요?
나는 디스코드를 보고 있어.
디스코드 보면 이 게임 목록이 있거든요?
어.
뭐 땡기는 거 있습니까?
근데 잠깐만. 저한테 디스코드로 오면 이게 핸드폰이 너무 작아요, 글씨 크기가.
아, 그래요?
저는 아는 게임이 없어서 뭘 하자고 하기가 힘들어요.
아니, 아는 게임 안 해도 돼요.
모르는 게임도
아, 좀 이기려고 아는 게임만 하는 건 좀 지양합시다, 좀.
아니 어차피 저는 이 맘에서 저 형을 이길 수 없어요.
그런 것도 지양하셔야 되는 거 아닌지 좀
근데 뭔 게임이 뭔 게임인지 모르니까 그러는 거죠, 저는 지금.
아니,
그런 것 좀 그만 좀 지양하시면 안 됩니까?
어차피 맘에서 형 이길 생각 없다니깐요?
근데
어차피 저요. 저는 못해서.
아니, 그러니까 그런 밑밥도 안 깔면 안 돼요?
오,
뭐 잘하면 잘한다고, 잘하면 잘한다고 하면 두고 본다고 뭐라 하고.
어차피 저요 이런 거. 네, 그냥 게임 하면 안 돼요?
못한다 그러면 밑밥 간다고 지랄하고. 뭐 어떡하라고 나보고.
여튼 게임 들어가 조용해서 집중하지 마시고 떠들어 주세요.
아니, 도대체 네?
저는 아는 게임이 킹오파랑 메탈 슬러그밖에 없어요.
아니,
그다음에 그런 거, 올림픽 같은 거.
그러니까 죄송한데 어차피 이거 야 맨날 맘에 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올림픽? 네. 아니 게임 고르자고 지금 얘기하는 거잖아요, 선생님. 뭐 이렇게 화를 내 자꾸 짜증나게.
죄송한데 화는 지금 B엔나 씨가 나신 것 같은데.
에? 자꾸 지양해라 뭐라 뭐라. 지금 화를 자꾸 내가 화를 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에?
<laughs> 아니,
에? 에? 내가 계속 화내냐고.
화는 B엔나 씨가 나신 것 같은데. 에?
에?
게임 진짜 많.
네,
엄청 많아요. 사무라이 쇼다운이다.
야, 잠깐 근데 기다려봐. 고르고 있어봐. 나 이거 지금 패드 연결이 안 돼. 잠깐만.
올림픽. 올림픽. 이건 킹오파 아트 오브 파이팅은 또 뭐야?
그러니까 그런 거, 그러니까 안 겹치게 그렇게 1대1로 싸우는 거 하나, 뭐 비행기 하나, 버블버블 같은 거 하나, 메탈 슬러그 하나, 그다음에 뭐 마지막 하나 하면 될 것 같아.
그냥 저 키보드로 할게요. 가자.
뭐부터요?
응.
이게
킹오파부터 갑니까? 게임 종목 정하고 가시죠.
아니요, 킹오파 안 해도 되고.
잠깐만, 마이크 지금 뭐야?
그냥 하나. 네?
마이크 뭐야, 마이크?
누구 마이크?
너 지금,
마이크 뭐야가 뭐야?
그러니까 너 지금 소리 입력되는 게 뭐야?
소리
핸드폰?
마이크 저 형 들고 갔다 했어.
입력되는 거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왜?
마이크, 동신이 넌 괜찮아? 난 좀 깨져서 들려.
가끔 깨지긴 하는데 저거는 디스코드 하면 뭐 어쩔 수 없어. 맨날 지금 방금도 깨졌긴 했는데.
깨진다고? 난 안 깨져. 난 너네 목소리 안 깨지는데?
근데 이게 디스코드가 어쩔 수 없어요. 가끔씩 깨지는 건.
어.
니네 서버가 안 좋은 건가? 인터넷이?
모르.
인터넷이 느리면 좀 끊김.
끊기는 게 아니라 소리가 깨져.
아니, 그러니까 녹화할 때 창무 목소리가 안 들어갈까 봐.
난 니네 소리 들리.
아니, 가끔 깨지는 거 계속 그러진 않으니까. 괜찮아.
아, 내 목소리 지금 깨져?
어,
지금도?
방금 잠깐 깨졌어.
깨져? 계속?
맞아.
난 니네 목소리가 하나도 안 깨지는데?
우리 마이크가 좋아서.
그렇지.
니네 마이크 뭔데?
화투도 있네요. 저는 그냥 스탠딩 마이크 써요.
그러니까 나 이거 마이크 3번짜리인데? 나 되게 좋아. 우리 학원에 수업할 때 아무도 디스코드 할 때 깨진다고 안 하는데?
자, 그러면 자, 이제 네.
잠깐만. 그럼 세팅해볼게 내가. 기다려봐. 너네가 확인해봐. 소리, 마이크, 녹음.
저는 근데 크게 지장은 없어요, 저한테는.
아니 지장이 없는 게 아니라 깔끔하게 들려야 되니까.
그치. 최대한 녹화할 때 깔끔하게 들려야지.
아, 아, 아.
아니, 이게 얘기를 할 때 막 지속적으로 그러는 게 아니라 가끔 툭툭 그러는 거라서.
소음 억제, 반향 제거, 확인. 어때?
반향 제거
아, 그렇지.
방금 깨졌어요.
이게 뭐야? 나는 왜 모르겠냐? 니네 말 잘 들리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럼 내가 많이 깨지면 난 동시에도 가끔 깨져. 뒤에.
그거는 형 인터넷, 핸드폰이라. 그런 거 같은데.
나 동신이 거 하나도 안 끊김.
오케이, 그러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자, 녹화 시작할게요. 본격적으로.
잠깐만요. 녹화 끊었다가 다시 들어갈게요, 그럼.
네, 그게 나을 것 같아.
야, 난 잘 들림? 여기서 말해도?
네?
조금 멀어.
여기서 말하면?
다시 말해봐.
어?
깨지?
그거 형, 그 잡음 제거 때문에 안 잡히는 것 같은데요?
맞아.
지금?
지금도 안 잡혔어요.
아, 네, 뭐 이상한 속성에서 그렇구나. 잠깐만.
아, 멀면 노이즈로 제거되는 것 같아.
아, 들리지?
네, 네.
잘 들리지?
들리면 돼요.
아, 그럼 됐어. 이거 아마 인터넷 연결 문제인 것 같아. 디스코드. 아니면 줌으로 하던가.
폴, 폴가이즈 해달래, 폴가이즈.
폴가이즈요?
네,
폴가이즈는 여기 맘에 없음.
마음에 없대요.
폴가이즈는, 네, 옛날 오락실 게임입니다.
맘에는 옛날 오락실 게임만 있고. 어.
폴가이즈는.
자, 아무튼 녹화 시작했나, 했나요?
아직 시작 안 했는데, 지금 시작할까요?
네.
네, 녹화.
네, 지금 제가 지금 멘트하면서 시작할게요.
네, 네, 시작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이거 저번에 우리 3시간 녹화가 날아갔죠?
그래서 날아갔죠? 저 PC방에서 땀 뻘뻘 흘리면서 헤드셋 끼고 했는데 진짜 슬프네.
네.
어쩌라고요?
에? 뭐라고요?
그건
어쩌라고요?
그건 노끼리님 살쪄서 그런 거 아닙니까?
네, 그거 맞죠.
그것도 맞는데, 근데 왜 궁금한 게 있는데, B엔나님 왜 게임 시작하기도 전부터 화가 나 있어요?
저요? 아, 자꾸 누가 그거 해가지고.
왜 말투가 벌써 이미 화가 나 있는데?
어쩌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혹시 이미 미래에서 오신 거 아니에요?
정리하고. 네.
지고 나서의 본인 모습 보고 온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저는 어차피 질 걸 오늘 알고 있어요.
<laughs>
네? 오늘 질 거 알고 있다고요.
자, 오늘 우리는
아니, 저 죄송한데 대결인데 어차피 진다는 게 좀 너무 그렇네요?
아, 대결 종목이 제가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기 때문에.
아니, 그러니까 죄송한데 안 취약한 것도 있나요?
네.
네, 있죠.
잘하는 건 뭐예요?
잘하는 거요? 뭐, 이것저것 많아요. 뭐, 말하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일단,
근데 죄송한데 B엔나 씨 좀 웃으면서 얘기하면 안 될까요?
네.
저 너무 움츠러들어갖고 게임 못할 것 같아요.
저 지금, 아, 저 지금 웃고 있어요.
<laughs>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
아니, B엔나 씨는 제가 볼 때 캠 무조건 켜야 돼요.
왜요?
내가 볼 때 그 표정을 못 숨긴다니까?
아, 저 표정 못 숨기죠.
어? 우리 이거 어때요? 골 90이 어때요?
골 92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격투 게임이 이게 조이스틱이 아니다 보니까 기술이 안 나가니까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죠?
네, 일단 골 92.
인정하는 부분이죠.
네, 일단 골 92. 방, 방 팠어요, 방 팠어요.
그래서 십자키로 할 수 있는 거. 아, 방 팠어요? 왜 방 파자마자 화가 난 거죠?
네? 방 팠다니까요?
아니, 그냥 물어본 거예요.
잠깐만, 원.
십자키로 할 수 있는 걸 그냥 말한 건데 괜찮아요, 이거? 해도?
아, 일단 해봐요. 뭐, 해보죠.
아, 일단 해봐요?
네. 일단,
아, 잠시만요.
대충 해.
오늘 또 룰 정리하고 들어가야 돼. 룰 정리하고.
근데 맞아요. 우리 아직 바로 게임 시작하는 게 아니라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희 B엔나 씨, 그럼 웃으면서 해요.
네.
우리 이거 재밌자고 하는 거잖아요.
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B엔나 씨 게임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
아, 저 게임 좋아하죠.
근데 왜 이렇게 톤을 낮춰서 얘기해요?
어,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 이기는 게임이거든요.
아,
<laughs> 제가 좋아하는 게임은 이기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게임을 재밌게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겠네요?
확실하다.
저요? 아이, 저 재밌게 하죠, 맨날. 무슨 소리예요?
자, 아무튼 오늘 그 B엔나님이랑 노창모님이랑 5전 3선 아니면 7전 4선 해가지고, 예, 지는 사람은 야식 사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야식 뭐죠?
네.
야식 뭐 먹을 거예요?
구경, 뭐, 둘이서 알아서 정해보세요. 저는 이제, 일단, 기도했으니까
야식 그거 우리 어차피 녹화 장소가 그거 아닙니까?
네,
서대문 아닙니까? 혹시 서대문?
그쵸.
그러면 거기는 항상 국룰 있잖아요.
아, 하이신의 식탁.
하이신의 부엌.
아, 인정딱.
부엌인가요?
아,
하이신의 부엌 가죠.
아, 알겠습니다.
저 혹시 죄송한데 국수 많이 시켜도 됩니까?
<laughs> 막국수 5개 드세요, 5개.
아니, 근데 B엔나 씨 왜 벌써 본인이 산다고 하는 거예요?
오.
네? 아, 제가 이기기 힘들 거라는 거 알고 있다니까요, 저는.
네? 아니, 누가 들으면 나는 이 맘에를 맨날 하는 사람처럼 자꾸 프레임 만드는 것 같은데
헷갈리지 마세요.
그,
그 지금 거의 한 십몇 년 만에 하는 거예요.
과거의 경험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자, 알겠어요.
아, 근데 첫 가시죠.
근데 B엔나 씨가 너무 의욕이 없으니까 너무 양악하는 것 같으니까 텐션이 갑자기 너무 떨어진 거 아닙니까?
아, 이길 거예요, 저. 최선을 다할 겁니다. 아, 최선을 다할 거예요. 이거는, 이 수구린 자세는 추진력을 위함이라고 알아두세요. 또 막상 들어가서 제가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게 이거예요. 왜 이렇게 밑밥을 까냐고요.
아, 봐봐, 이것 봐.
도대체 인생에서 밑밥을 까면, 아니, 그러니까
잘한다. 제가 자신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봐봐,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제가 자신 있다 그러잖아요? 그러면은, 뭐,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서 사람 신경을 긁거든요? 근데 제가 못한다고 이렇게 인정을 하면 맨날 밑바깐데, 그래서 신경을 또 막 이렇게 긁어요. 그럼 이렇게 하면 내가 뭘 얘기를 합니까? 사람 말도 못하게 하면서 말이야, 지금. 어? 그래요, 안 그래요?
아, B엔나도 긁어요, 그러면.
아, 저는 안 긁어요.
B엔나도 긁어.
저 매너 게임 합니다. 지금 저 형 손가락에, 어차피 저 형 손가락에 살쪄가지고 게임도 잘 못해요.
저도 다 긁으면 되잖아요.
말만 저렇게 하지.
<laughs>
예?
아니, 키가 두 개씩 눌리긴 하는데 그래도
그래. 아니, 근데 지금
좀
오케이.
룰 정해졌으니까 빨리, 예, 아, 뭘로 갈래요, 첫판.
첫판 아무거나 가시고.
빨리. 골 92 가요?
아니 90 괜찮겠어요?
저, 일단 해보죠, 뭐.
아, 일단 해보조가 아니라 또 내가 골랐다고 또 저럴 것 같으니까 첫 번째 게임은 B엔나 씨가 고르는 걸로 할게요.
아니, 어차피 다 똑같아요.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다 똑같아.
자, 아, 저도 몰라요.
아는 게임이 없는데 어떻게 골라요?
저 그냥 누른 거예요. 저도 하나 눌러서.
그냥 느낌 보고 겹치지만 않게 해주세요.
죄송한데 좀 그냥 하면 안 돼요?
도돈파치 한 판이에요? 도돈파치? 누가 오래 사나?
아, 빨리 가세요.
알겠어요.
진짜 밑밥이
도돈파치 가겠습니다. 그럼. 제 방 팠어요.
오, 신기하네. 네.
방금 팠어요?
네, 팠어요.
아, 안 뜨는데? 서버 나가야 되나?
서버, 아까랑 똑같은 서버인데?
아, 오케이, 오케이. B엔나가 방 판, 아, 있다. 어, 킹오브밖에 없는데?
에? 저 지금 도돈파치 팠는데요?
어, 방 나갔다 들어갈게요. 잠깐만요.
저도 그럼 껐다 키겠습니다.
이게 서버가 금방금방 끊기나 보네. 그죠?
그런가 봐요.
보이죠? 노창모의 게임 세상 보이죠?
네, 보입니다. 방 팠어요.
네, 들어갔어요.
네, 시작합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이게 키가 뭐죠?
오케이.
도돈파치입니다. 도돈파치. 저도 들어만 봤어요.
이게 참가하는 키가 뭐죠?
네?
참가하는 키가 뭐죠?
뭐, 1, 2 아니겠어요?
이거 진짜 어려운 게임이라고 들었거든요, 저. 왜 이렇게 로딩이 길까요?
어, 네요. 모른 척 하다.
아니, 들어보기만 했죠, 들어보기만.
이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뭐야? 아, 대결 게임이 아니구나.
네, 오래 살기, 오래 살기. 누가 누가 오래 사냐.
오, 재밌겠다.
이거 키가 뭐예요?
ASDF 아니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상관없어.
에라 모르겠다.
아, 1945 같은, 1945 같은 건가요?
자, 누가 1, 누가
네네. 근데 난이도가 되게 어렵대요, 이게.
누가 1피예요, 초록색?
제가 초록색입니다.
오케이.
아, 저기 죄송한데 저쪽을 좀 이렇게 혼동 좀 주지 말아주실래요?
와,
아, 누가 나한테만 쏘는 것 같아.
엄청 빨라, 엄청 빨라.
어?
어!
B엔나, 이거 다
아! 아, 씨, 왜 이렇게 어렵죠, 이거?
이거 아니냐고, 이거.
야, 이거 난이도가 뭐야?
야, 너무 어렵잖아.
저 어차피 다 못하는데 어려운
야, 이거 너무,
아니,
거 같이 해가지고.
일본어, 이딴 거.
아, 폭탄 아끼지 말고 다 쓰세요.
와!
이거,
아니, 죄송한데, B엔나 씨 제가 쓸 때까지 왜 안 쏘냐고요.
아, 조용히 하세요, 지금. 저 지금 굉장히 집중 중이거든요.
아, 같이 살아야지, 양아치.
<laughs>
다 나왔어.
아, 이게 어차피 못하는 거 어려운 거 해가지고.
아, 진짜. 야, 이거 팀플인데, 함께.
오! 오! 오!
팀플인데 함께 해야죠.
아, 그런 거 없습니다. 먼저 먹는 사람이 임자예요. 아, 아니, 파워 본인이 다 드셨네.
아, 점수로 되겠네, 점수로. 점수로 하면 되겠다, 점수로. EP가 지금 20, 30만 점, 1만 점.
봐봐, 봐봐. 지금 본인이 지금 다 드셨다니까요, 저거? 파워업을?
네, 죽을 때 점수로 할게요.
오,
어!
아, 감사합니다. 어,
에라, 모르겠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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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어, 어,
잘한다.
어. 아!
어,
아, 내 파워업 다 먹었어요, 저 양반이.
<laughs>
안녕히 가세요.
어, 근데 이거,
이제 둘 다 마지막 말이에요.